네, 오늘 들어온 정책 소식 집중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박근혜정부 창조경제의 청사진이 오늘 발표됐습니다. 창조경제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복안은 뭔지, 또 그렇게 됐을 때 우리 경제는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지 노은지, 정명화 기자가 차례로 전해드립니다.
개인의 운동량을 분석해주는 휴대용 측정기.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연동하면 건강 상태와 생활 패턴까지 확인해서 전문가 상담을 주선해줍니다. 일상에서도 자신의 건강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순 없을까 하는 생각에서 출발했습니다.
병원에서만 이루어지던 건강관리 서비스가 아이티를 통해서 이제 일반인들도 모두 다 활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또 다른 경제, 창조 경제가 발생하는 경우라고.
누구나 아이디어와 기술만 있으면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사회. 창조경제를 실현하기 위한 정부의 계획이 오늘 발표됐습니다. 정부는 우선 올해 안으로 창조경제의 주역이 될 벤처와 중소기업이 투자받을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 이조 육천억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합니다. 또 벤처와 중소기업의 초기 판로를 열어주기로
뛰어난 기술력으로 품질이 우수한 제품을 벤처 중소기업을 위하여 정부와 공공기관이 첫 번째 고객이 되겠습니다.
환경과 문화, 안전 등 기존 산업에 과학기술과 아이씨티를 더하는 프로젝트가 병행되고 미래 먹을거리인 콘텐츠 분야에선 다섯 가지 킬러 콘텐츠와 디지털 콘텐츠가 육성됩니다. 정부는 이달 중에 소프트웨어 혁신 기본 방안을 시작으로 부처별로 적인 계획 노은지입니다.
그렇다면 이 같은 창조경제의 실현으로 무엇이 어떻게 달라지는 걸까? 정부는 크게 다섯 가지의 변화상을 제시했습니다. 우선 아이디어만 있으면 손쉽게 창업할 수 있는 생태계가 조성됩니다. 벤처와 중소기업이 투자받을 수 있는 펀드가 올해 하반기까지 이조 육천억 원이 조성되고, 또 일반 국민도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으면 직접 실현하고 제작해볼 수 있는 무한 상상실을 설치해 창업에 대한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기초과학 육성과 창조경제 비타민으로 신성장 동력이 창출돼 경제 활력이 살아납니다. 콘텐츠 등 눈에 보이지 않는 기술에 제값주기 관행이 자리 잡게 되고, 과학기술과 아이씨티의 융합으로 창조경제 비타민 프로젝트 발굴을 추진하면서 고착화돼 있던 경제에 신선한 활력이 더해집니다.
또 도전 정신을 갖춘 융합형 창의 인재가 육성되고 능력 중심의 채용 문화가 정착됩니다. 카이스트 등 과학기술 특성화 대학의 아이티 기반 융합 교과를 늘리고 특성화 전문대에도 창업교육센터가 확대됩니다. 국가 직무능력 표준 개발을 지난해 삼백삼십여 개에서 창업을 포함한 모든 직종 내년에 팔백사십여 개로 늘려 스펙이 아닌 능력이 채용 기준이 됩니다. 연구개발 투자가 사업화로 연결되고 산업계와 학계, 연구 분야의 협력 원천기술에 대한 투자가 이천십칠 년까지 사십 퍼센트로 확대되면서 기술의 사업화가 강화되고 연구 성과 프로젝트와 기술 보증기금 연계도 내년까지 백팔십억 원 내외로 올해보다 다섯 배가량 확대됩니다. 마지막으로 공공정보가 개보 삼 점 영으로 질 높은 행정 서비스가 구현됩니다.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이백만 건이 넘는 방대한 데이터에 국민의 아이디어를 더해 비즈니스 창출로 연결될 수 있는 원천적인 소스를 제공합니다. 또 정부 통합 전산센터의 육 퍼센트를 온라인상의 가상공개 데이터 저장하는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전환해 행정서비스 품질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케이티비 정명화입니다.